사랑해요.
어!
아, 이거 얘기해야죠.
네, 이거 얘기해야 돼요.
이거까지 얘기하고 여기까지 얘기하고.
네, 이거 얘기해야 돼요.
네.
네. 플리 많이 놀랐죠? 사실 내일 깜짝 선물로 크리스마스 버전이 발매됩니다.
이야, 이야.
아, 이거를 또 이렇게 공개되네요.
낭만적이다.
너무 좋아.
<laughs>
네.
이거 깜짝으로.
네, 저희가 또 쉬면서 좀 준비를 해놨잖아요.
그쵸, 그쵸.
다 같이 고민하면서.
예.
네.
그쵸?
네.
예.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튼 네, 네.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네.
저희가 이만큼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많이 들어주세요.
사랑해요. 사랑해.
딩딩딩딩딩.
안녕.
짜장.
딩딩딩딩딩.
짜장!
짜장.
안녕.
안녕!
안녕. 감기 조심해요.
아니, 라이브 방송을 다 봤는데 이제 제가 좀 늦게 봤거든요? 근데 이게 무슨 소리야. 또 크리스마스 캐롤 버전, 크리스마스 버전을 낸다고? 주말인데? 나 내일 출근하는데? 자, 여러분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어, 무슨 선물? 크리스마스 캐롤이에요. 와, 근데 언제죠? 삼, 삼 일, 이, 일, 내일이요. 이거잖아 지금. 아니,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은데 쉴 때도 그럼 작업을 했다는 거고 나는 그게 너무 걱정이긴 해. 그냥 이거는 내 영상이니까 그냥 사족을 달아서 말하는 건데 너무 좋고 너무 고맙고 플레이브 너무 사랑하고 진짜 내가 할 수 있는 응원에 최대한의 사랑과 응원을 너희한테 줄 수 있고 지금 이 방송을 바로 본 것도 정말 운이라고 생각해. 내일은 내가 출근을 하니까 아마 모레는 계속 못 들을 거야. 내일 바쁜 날이니까. 대신 쉬는 날이랑 출퇴근에는 지금도 꼭꼭 듣고 있지만 정말 너무 고마워. 요새 너무 힘들었는데 너희 덕분에 행복하고 즐겁게 이렇게 지내고 있어. 플레이브야 많이 사랑해. 그리고 플리들도 사랑용. 얘는 뭐지? 싶겠지만 저도 그냥 플리입니다. 지금 타이핑하기가 너무 귀찮아서 녹음으로 합니다. 뭐 듣는 사람은 듣겠고 안 듣는 사람은 안 들을 거니까 그냥 내 일기장에 적어봅니다. 안녕. 다들 감기 조심하고 독감 조심하고 옷 따숩게 입고 아시겠죠? 저는 감기를 지금 한 달째 <laughs> 앓고 있어서 답이 없기 때문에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이십오 년 십이월 며칠이죠? 오늘 육 일인가? 방송 오 일이야? 육 일이야? 육, 오 일이네. 꼭꼭꼭 보시고 진짜 플레이브 사랑이 너무 짱이야. 아무튼 그렇습니다. 안녕.